안녕하세요. 지지마트입니다. 세일 중 세일, 두 번째 홀리데이 세일과 동시에 12월 정기 세일이 시작했는데요. 2025년을 장식하는 마지막 정기 세일인 만큼 다양한 제품들이 세일로 나왔습니다. 2025년 지나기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같이 구경해 보실까요? 코스트코 주얼리 코너 팔찌 세일하고 있습니다. 14K yellow gold serpentine 팔찌로 체인 길이 7.5인치, 금중량 5.32g 되겠습니다. 가격은 150불 할인해서 499불 99. 반짝임이 화려한 다이아몬드 귀걸이도 세일. 14K white gold base에 42개 다이아몬드가 박혀 있고요. 귀걸이 사이즈 대략 1cm 되겠습니다. 가격은 200불 할인해서 799불 99입니다. 코스트코 가전제품 코너입니다. 랩탑 세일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가 세일로 나왔는데요. 그중 두 가지만 살펴보자면 첫 번째는 마이크로소프트 서페이스 스냅드래곤 X 플러스 프로세서를 탑재한 랩탑으로 스냅드래곤 X 시리즈의 하위 라인으로 요거는 가성비가 좋고요. 챗봇, 코드 생성 등 생성형 AI 작업에 유용하겠습니다. 화면 사이즈 13.8인치, 메모리 16GB, 저장 공간 1TB 가지고 있고요. 가격 200불 할인해서 899불 99. 레노버 아이디어 패드 5는 화면 사이즈 14인치, AMD 라이젠 AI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고 메모리 용량, storage 용량 각각 16GB, 1TB로 앞서 본 제품과 같습니다. 레노버 아이디어 패드 5는 접어서 태블릿처럼 사용하실 수도 있겠고요. 가격 250불 할인해서 549불 99. 두 랩탑 모두 터치스크린이고 마우스패드, 키보드 촉감은 마이크로소프트 랩탑이 조금 더 부드럽고 섬세합니다. Gaming 데스크탑 두 가지 세일하고 있습니다. iBuyPower 엔비디아 지포스 RTX 5070 그래픽카드를 탑재한 데스크탑으로 빠른 반응, 빠른 속도, 끊김없는 부드러움을 느끼실 수 있겠고요. 램 용량 32GB, storage 2TB, 게임 시뿐만 아니라 AI 기반 upscaling 기술로 더 부드럽고 생생한 그래픽을 구현할 수 있겠습니다. 가격은 400불 할인해서 1,499불 99. MSI 코덱 gaming 데스크탑은 엔비디아 지포스 RTX 5060 Ti 그래픽카드 사용, 램 storage 32GB 2TB로 앞서 본 제품과 같고 iBuyPower가 AMD 라이젠 7 프로세서를 탑재했다면 MSI는 인텔 코어 울트라 7 프로세서를 탑재했습니다. 초고 사양까지는 아니지만 가격과 성능 면에 있어 밸런스가 잘 맞는 제품으로 후기가 좋습니다. 300불 할인해서 1,199불 99. 엡손 잉크 프린터 세일하고 있습니다. 사용량에 따라 잉크만 추가해서 계속 사용해 주시면 되고 프린트, 카피, 스캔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프린터. 정기적으로 꾸준히 사용하지 않을 경우 잉크가 굳을 수도 있지만 레이저 프린터보다는 저렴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일 기간 동안 100불 할인해서 279불 99입니다. 보스 헤드폰 세일하고 있습니다. 색상 black and white 두 가지가 있고 헤드폰 무게는 8.4온스, 착용감 좋고 noise canceling 헤드폰으로 주변 잡음을 최소화하겠습니다. Costco.com 리뷰 4.6점으로 후기도 꽤 괜찮고요. 가격 160불 할인해서 169불 99입니다. 그리고 Bose 미니 사이즈 스피커 세일, 한 뼘 사이즈로 작고 가벼워 휴대하기 좋고요. 방수된 스피커로 한 번 충전 시 대략 12시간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작지만 빵빵한 사운드를 가지고 있는 스피커 40불 할인해서 99불 99입니다. 색상 블랙, blue 두 가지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많은 종류의 샤크 제품들 세일하고 있습니다. Shark Cordless Stratos 무선 청소기로 각각 다른 타입의 brush roll이 두 개가 돌아가 잔 먼지까지 빨아들일 수 있겠고요. 가운데 부분이 구부러져 의자 아래, 테이블 아래 청소도 용이하겠습니다. 가격은 60불 할인해서 239불 99. 샤크 로봇 청소기도 세일, vacuum과 동시에 걸레질까지 할 수 있는 두 가지 기능을 포함하고 있는 청소기로 커스코 온라인몰 평점 4.2점. 간혹 인터넷 연결 문제가 있어 에러 메시지가 뜬다는 후기도 있지만 소음도 적은 편이고 mopping 기능이 있어서인지 청소도 꽤 깨끗하게 하는 로봇 청소기, self empty, self refill, self clean 기능까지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똑똑한 로봇 청소기 120불 할인해서 479불 99입니다. 샤크 공기청정기도 세일 60불 할인해서 239불 99고요. Shark Flex Fusion 세일, Shark Flex Style과 구성이 조금 달라졌고요. 제품 하나로 머리 말리는 것뿐만 아니라 웨이브, 스트레이트 둘 다 가능하겠습니다. 성능 괜찮고 다이슨에 비해 가격도 저렴하고요. 세일 기간 동안 80불 할인해서 299불 99입니다. 면도기 세일하고 있습니다. 필립스 브라운 두 제품 세일하고 있는데요. 필립스 면도기는 3중날로 되어 있고 면도날 부분 nano skin glide 코팅이 되어 있어 상처 없이 부드럽게 면도하실 수 있겠습니다. Cleaning station도 있어 사용 후 세척도 간편하겠고요. 가격은 30불 할인해서 119불 99입니다. 브라운 면도기는 면도기 날이 flat하게 되어 있고 5가지 날로 구성되어 있어 빠른 시간 깔끔하게 면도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서 본 제품과 마찬가지로 cleaning station도 포함하고 있고요. 가격은 50불 할인해서 199불 99입니다. 그리고 trimmer 세일하고 있습니다. 각종 헤어, 털 정리하실 때뿐만 아니라 집에서 어린 남자아이들 머리 잘라줄 때 사용하셔도 좋고요. 여성분들 짧게 단발머리 하셨을 때, 목 뒤쪽 헤어 정리하실 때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필요에 따라 바꿔 사용하실 수 있는 tool, 액세서리 24개 포함하고 있고 가격은 15불 할인해서 44불 99입니다. 그리고 필립스 소닉케어 전동 칫솔 두 가지 세일하고 있으니 전동 칫솔 구입할까 하셨던 분들 세일 기간 이용하시고요. 교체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brush head도 세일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 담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필립스 water flosser 세일. 한동안 워터픽을 판매했었는데 워터픽이 들어가고 필립스 제품이 나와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수압을 이용해 입안 구석구석을 청소할 수 있어 치석 제거뿐만 아니라 잇몸 질환 예방에도 좋겠고요. 가격은 30불 할인해서 99불 99입니다. 코스트코 주방용품 코너입니다. ninja slushi 12월 세일로 나왔습니다. 집에서 간편하게 slush를 만들어주는 기계. slush뿐만 아니라 밀크쉐이크, 프라페도 가능하겠고요. 타사 제품에 비해 creamy한 slush를 만들어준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ninja slushi. 제품 구성은 slush 기계뿐만 아니라 16아운스 컵 2개, 뚜껑 2개, 빨대 2개도 포함하고 있고요. 가격은 60불 할인해서 239불 99. 그리고 Keurig 커피 머신 세일. 네스프레소 머신과 비슷한 기능을 하는 Keurig 커피 메이커. K컵 캡슐 커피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커피 머신 색상은 블랙 한 가지. 가격은 40불 할인해서 149불 99입니다. 그리고 Keurig 커피 머신에 사용할 수 있는 캡슐 커피들 세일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 세일 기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String light 세일하고 있습니다. 48피트 길이로 이렇게 야외에 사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은은한 밝기를 가지고 있어 부드럽고 편안한 분위기 연출하실 수 있겠습니다. 전구 가격은 6불 할인해서 23불 99고요. 컬러 hand shower 세일, 샤워 헤드는 6가지 분사력을 가지고 있고 세일 기간 동안 15불 할인해서 34불 99입니다. 코스트코 세탁 세제 코너입니다. 타이드 세탁 세제 4가지 세일, 다우니 향이 들어있는 액상 세제와 타이드 옥시 액상 세제 세일하고 있고요. 타이드 울트라 옥시 캡슐 세제, 향이 없는 캡슐 세제 각각 5불 40, 6불 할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커클랜드 액상 세제 오리지널과 향이 없는 제품 모두 3불 60 할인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 담아가시고요. 빨래할 때 조금씩 넣으면 옷에서 좋은 향이 나는 Scent Beads, 달콤한 캔디 같은 꽃향이 나는 Scent Beads는 3불 할인해서 10불 99, 시원하면서도 상큼한 향이 나는 Scent Beads는 4불 할인해서 15불 99입니다. 식기세척기 세제 매달 번갈아가며 세일하는 캐스케이드, 이번 달은 세일을 하고 있지 않고요. 피니쉬 식기세척기 세제 세일 한 박스에 100개 들어있고 가격 5불 할인해서 14불 99입니다. 피니쉬 액상으로 된 식기세척기 세제도 세일이고요. 팜올리브 주방세제는 2불 50 할인해서 6불 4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클로락스 toilet wand 세일, 한 박스에 핸들 하나 리필 36개 들어있고 패드에는 클로락스 성분이 있어 각종 germ을 없앨 수 있겠습니다. 가격은 4불 할인해서 13불 99. 그리고 히터를 틀게 되면서 물곰팡이가 쉽게 생기는 겨울, 클로락스 티슈로 청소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클로락스 티슈 4불 할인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 담아가시고요. 스프레이 bottle이 함께 포함되어 있는 클로락스 multi surface cleaner, 주방, 욕실, 타일, 청소가 필요한 곳 어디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3불 80 할인해서 12불 69입니다.
코스트코 냉장 코너입니다. Rana lobster ravioli 세일하고 있습니다. 한 묶음에 두 팩으로 나눠 담겨져 있고 보통 다른 ravioli에 비해 사이즈가 조금 큰 편이고요. ravioli 안에는 랍스터 살과 함께 리코타 치즈, 마스카포네 치즈가 들어있습니다. 방부제 들어있지 않고 non-GMO 제품으로 성분도 나쁘지 않고요. 소스 없이 ravioli만 드셨을 땐 약간의 비린내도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가격은 4불 20 할인해서 9불 79. 그리고 Sukhi's Chicken Coconut Curry 세일하고 있습니다. 한 팩에 두 개 파우치 담겨 있고 무항생제 치킨 사용, mild한 맛으로 맵지 않고 미리 조리가 되어 있어 살짝 데워 드시면 되겠습니다. 기름을 카놀라유 사용, creamy한 질감을 위해 xanthan gum, 식품 첨가물 사용했고요. 가격은 4불 할인해서 11불 99입니다. 그리고 fresh 모짜렐라 치즈 세일하고 있습니다. 식초, 카놀라유, 올리브 오일에 마늘, 파슬리, basil, red pepper 등이 들어있어 토마토를 더해 샐러드 만드실 때 사용하시면 좋고요. 가격은 4불 할인해서 7불 99. 코스트코 냉장 냉동 코너에도 다양한 세일 제품들이 나왔습니다. 비비고 돼지고기 만두, 채소와 돼지고기가 들어있는 만두로 돼지고기 외에 양배추, 부추, 양파, 파, 두부 등이 들어있고요. 군만두로 드셔도 좋고 찐만두로 드셔도 좋겠습니다. 가격은 3불 50 할인해서 8불 49. 그리고 아이들 스낵, 도시락용으로 좋은 작은 사이즈 피자 세일, 손바닥 크기의 피자로 치즈 피자 6개, 페퍼로니 피자 6개 들어있습니다. 냉동 피자치고 맛이 꽤 괜찮은 피자인데요. 많은 식품 첨가물에 GMO 성분 포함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가격 3불 60 할인해서 8불 99입니다. 시애틀 파이크 플레이스 코너에 있는 유명 치즈집 beecher's Mac and Cheese가 세일입니다. 시애틀 매장에 가셔서 mac and cheese를 구입하시면 거의 주먹만한 사이즈의 가격 6불, 7불 정도 하는데요. 코스트코에서 판매하는 mac and cheese 46아운스 들어있고 4불 할인해서 10불 99입니다. chipotle puree 칠리 파우더가 들어있어 약간의 매콤함을 느끼실 수 있고요. side dish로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아이스크림 이번 12월은 yasso frozen Greek yogurt bar cookies and cream 맛이 세일로 나왔습니다. 한 박스에 15개 들어있는 아이스크림으로 우유와 nonfat Greek yogurt를 섞어 만들었고요. 아이스크림은 palm oil 포함, 말토덱스트린, locust bean gum, guar gum 등 질감을 부드럽게 해주는 식품 첨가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3불 할인해서 8불 99입니다. 코스트코 라면 코너. 이번 12월은 농심 돈코츠 라면 세일로 나왔습니다. 한 박스에 6개 들어있고 이런 화려한 토핑 없이 마늘 조각 몇 개 들어있는 라면인데요. 맛이 괜찮아 단백질만 조금 더해주시면 꽤 괜찮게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spicy 소스가 들어있어 맵기 조절도 가능하고 세일 기간 동안 4불 할인 7불 99입니다. 파스타 소스 이번 달은 Rao's marinara 세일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 세일 기간 이용하시고요.
Ranch 드레싱 역시 세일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 담아가시면 되겠습니다. Ginger beer 세일하고 있습니다. 한 박스에 12병 들어있고 non-GMO drink, 탄산수에 설탕, 생강과 natural flavor를 넣어 만들었고 달콤하면서도 톡 쏘는 진한 생강 맛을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알코올 들어있지 않은 음료로 가격 5불 할인해서 10불 99입니다. Chips 크래커 세일하고 있습니다. 대용량 사이즈 오리지널 Ruffles 2불 40 할인해서 5불 49고요. 짭짤한 맛 때문에 하나 둘 먹게 되는 Pretzel Crisps 유기농의 non-GMO로 3불 80 할인해서 4불 99입니다. 그리고 오레오 세일하고 있으니 구입 원하시는 분들 담아가시고요. Crunch Master 크래커 세일, non-GMO 크래커로 6가지 seed, sesame, flax, amaranth, quinoa, chia, millet seed가 들어있고 크래커 만들 때 사용한 기름은 올리브오일을 사용했습니다. 에피타이저 만드실 때 치즈와 과일과 함께 와인 안주로 하셔도 좋은 크래커 3불 30 할인해서 7불 69입니다. 켈로그 크래커도 세일하고 있습니다. 4가지 종류의 크래커가 총 13개 들어있는데요. 고소하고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의 크래커지만 켈로그 회사 제품은 GMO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4불 할인해서 8불 89입니다. 그리고 먹으면 입에서 침이 쫙, 혈당 스파이크가 쫙! 지브라 팝콘 세일하고 있습니다. 캐러멜 팝콘에 초콜릿 drizzle이 뿌려진 팝콘으로 그냥 드시면 요거 너무 달고요. 일반 버터 팝콘이나 치즈 팝콘과 섞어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3불 할인해서 4불 99입니다. Beef sticks 세일하고 있습니다. 한 팩에 손가락 길이 작은 사이즈 beef stick이 28개 들어있고 100% grass-fed beef 사용, 성분 흠잡을 데 없이 깔끔하고 맛은 mild라고 되어 있지만 후추 맛이 조금 강해서 맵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Beef stick 하나당 45칼로리, 콜레스테롤 15mg, sodium 200mg, 설탕 들어있지 않고 protein 4g 포함하고 있는 beef stick 5불 40 할인해서 12불 39입니다. 코스트코 의류 코너입니다. 아디다스 남성용 트랙 재킷 세일하고 있습니다. Saving book 봤을 때 모델분 약간 보라색을 띠는 자켓을 입고 있는 것 같았는데요. 판매하고 있는 색상은 블랙, gray, blue 세 가지로 겉은 매끈하게 안은 약간 부직포같이 되어 있습니다. 소재 100% 폴리에스터로 세탁기 건조기 사용 가능하고요. 자켓은 3불 할인해서 16불 99, 세트로 입으실 수 있는 바지 역시 3불 할인해서 16불 99입니다. 32 degrees 여성용 바지 재킷 세일하고 있습니다. 적당히 두께감 있고 신축성 있는 자켓으로 소재 90% 폴리에스터, 10% 스판덱스, 부드러움과 신축성 동시에 잡은 자켓으로 동네 마실 가실 때 편하게 입으실 수 있겠습니다. 색상은 tan, brown, blue, black 4가지가 있고 바지는 발목을 살짝 조이는 jogger 타입, 자켓은 4불 할인해서 13불 99, 바지는 3불 할인해서 10불 99입니다. 코스트코 생활 잡화 코너에선 발목 길이의 푸마 남성용, 여성용 양말 세일 한 팩에 10켤레 들어있고 4불 할인해서 10불 99고요.
남성용 outdoor crew socks 세일, 한 팩에 5켤레 들어있고 색상 choice 두 가지 있겠습니다. 양말은 울 소재를 포함하고 있어 따뜻하게 신으실 수 있겠지만 면은 포함되어 있지 않아 땀 흡수는 조금 힘들겠습니다. 가격은 3불 50 할인해서 7불 99입니다. 커스코 화장품 바디용품 코너입니다. 슈퍼네이처 샴푸 컨디셔너 세트 세일하고 있습니다. P&G 회사 제품으로 향도 괜찮고 머리를 감았을 때 개운한 감이 있어 만족하며 썼던 샴푸 10불 할인해서 19불 99고요. 넥서스 샴푸 and 컨디셔너, 두피 타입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넥서스 샴푸 컨디셔너 사용했을 때 두피 가려움이 있었습니다. 똑같이 10불 할인해서 19불 99. 헤드앤숄더 샴푸 컨디셔너는 4불 50 할인해서 10불 49고요. 뉴트로지나 샤워젤 세일 기간 동안 5불 할인해서 14불 99입니다. 오랄비 칫솔, 크레스트 치약 세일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 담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비노 바디로션도 세일하고 있고요. loreal midnight cream 세일, 한 팩에 크림 2개 들어있고 낮과 밤 세럼 사용 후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가꿔주고 촉촉함으로 주름 예방을 도와주는 midnight cream 8불 할인해서 31불 99입니다. 커스코 영양제 코너에도 세일 제품이 있는데 다음 영상에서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